전설이라기엔 너무 조용했다. 조명도 화려하지 않았다. 무대는 정지되어 있었고 카메라는 움직이지 않았다. 아무런 스포트라이트도 찢어지는 고음도 없었다. 그런데 지금 단 3달 만에 임영웅의 하늘보다 아름다워는 1.000만 조회수를 눈앞에 두고 있다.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? 우리는 종종 전설의 무대를 말할 때 눈부신 효과와 폭발적인 반응을 떠올린다. 관객의 환호, 심사위원의 눈물, 실시간 댓글이 쏟아지는 생방송. 하지만 이 무대엔 그런 서사가 없다. 오히려 모든 게 낮고 담백하다. 그가 조용히 노래를 시작할 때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이 든다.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화면을 넘기려던 손이 멈춘다. 이 영상엔 미끼도 없고 자극도 없다. 대신 깊이가 있다. 그리고 반복성이 있다. 댓글에는 12번째 보는 중입니다. 오늘도 출근길에 이 영상으로 시작합니다. 라는 말들이 쌓인다. 사람들은 묻는다. 왜 자꾸 이 무대를 다시 찾게 되는 걸까? 그 답을 찾기 위해선 우리가 그동안 전설이라는 단어에 대해 얼마나 편협하게 생각해왔는지를 먼저 돌아봐야 한다. 임영웅이 만든 건 단지 히트곡이 아니었다. 어쩌면 새로운 전설의 정의 그 자체였을지도 모른다. 그날의 무대, 그리고 그 안에 숨은 진짜 이야기를 따라가 보자. 2025년 4월 13일, 아무런 예고도 없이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한 편의 영상이 올라왔다. 제목은 하늘보다 아름다워. 별다른 설명도 화려한 썸네일도 없었다. 그냥 조용히 올라왔다. 그런데 놀랍게도 그날 밤 영상은 이미 30만 뷰를 넘겼고 댓글창은 조용히 불타고 있었다. 영상은 시작부터 달랐다. 배경은 무채색의 무대, 조명은 짙은 남색 한 줄, 무대 중앙, 회색 정장을 입은 임영웅이 마이크 앞에 서 있었다. 카메라는 움직이지 않았다. 효과음도 없었다. 그저 그는 고개를 살짝 숙이고 숨을 가다듬은 뒤 한 줄을 읊조렸다. 이 사랑이 끝나지 않길. 놀랍게도 그 첫 마디에 댓글이 폭발했다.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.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. 단 한 소절에 모든 감정이 담겼다. 감상은 비슷했다. 전혀 의도하지 않은 타이밍에서 사람들은 마음을 놓아버렸다. 그 이후 영상은 하루 만에 100만 뷰를 넘어섰고 일주일 만에 트렌딩에 올랐다. 아무런 방송 홍보도 챌린지도 없이 음악방송 한 번 나오지 않았고 TV 인터뷰도 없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매일같이 이 영상을 찾아왔다.
왜일까? 한 유튜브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다. 이 영상의 시청 유지율은 평균을 훨씬 웃도는 수준이에요. 거의 대부분의 시청자가 영상을 끝까지 보고 반복 재생도 높은 편입니다. 다시 말해, 사람들은 이 무대를 흘려보내지 않는다는 뜻이다. 그리고 이는 유튜브 알고리즘 상에서 추천 폭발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조건 중 하나였다. 임영웅의 팬들만의 반응도 아니었다. 영상 밑에는 10대부터 70대까지 세대 불문 다양한 댓글들이 쌓여갔다. 어떤 이는 우리 어머니가 매일 틀어놓고 운다 며, 또 어떤 이는 딸아이와 이 노래로 처음 대화를 나눴다 고 썼다. 한 음악교사는 자신의 블로그에 이렇게 남겼다. 학생들과 이 노래를 감상했는데 아무도 웃지 않았다. 핸드폰을 만지던 아이들마저 고개를 들고 화면을 바라봤다. 마지막 소절이 끝났을 때 어떤 학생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그렇다. 이 영상에는 고음의 절정도 없고 기교도 많지 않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절제된 감정에 더 깊이 젖어든다. 마치 오래된 편지를 꺼내 읽듯이, 혹은 이별 후 홀로 남겨진 방에서 라디오를 듣듯이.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단 하나의 짧은 발언으로 완전히 바뀌었다. 발매 약 한 달 후 임영웅은 팬들과의 짧은 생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. 이 노래 부를 때 어머니 생각이 났어요. 그 한마디, 길지도 않았고 감정을 억지로 담지도 않았다. 하지만 그날 이후 댓글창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채워졌다. 엄마 생각에 또 울어요. 영웅님, 이건 저희 어머니의 테마곡이 됐습니다. 돌아가신 부모님께 이 노래를 틀어드렸어요. 이 곡은 더 이상 사랑 노래가 아니었다. 삶과 죽음, 가족, 상실, 그리고 감사에 대한 노래가 됐다. 팬들은 다시 영상을 틀었다. 그리고 이번엔 처음 들었을 때와 전혀 다른 감정으로 똑같은 장면을 바라보았다. 한 팬은 이 노래 덕분에 아직도 엄마가 제 곁에 있는 것 같아요 라는 댓글을 남겼고 수천 개의 좋아요가 그것을 따라갔다. 심지어 이 곡은 결혼식, 졸업식, 부모님 생신 영상의 배경음악으로 쓰이기 시작했다. 어떤 이들은 장례식장에서 이 노래를 틀었다고 말하기도 했다. 누군가는 고요히 흐르는 이 노래가 마지막 인사에 더 어울렸다 고도했다. 모두가 웅장함을 찾을 때 그는 정지를 선택했다. 모두가 강한 메시지를 외칠 때 그는 조용한 속삭임을 택했다. 그리고 그 선택은 생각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렸다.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울지 않았다. 대신 보는 이들이 각자의 사연으로 울게 만들었다. 그의 무대는 이야기를 만들지 않았다. 오히려 각자의 인생 속에서 그 이야기를 떠올리게 했다.
조회수가 1000만을 향해 달려가는 지금, 사람들은 숫자보다 그 무대의 감정을 더 오래 기억할 것이다. 카메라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다. 무대는 조용했다. 단 한 사람만이 노래했다. 하지만 그 영상이 끝난 후 수만 명이 마음엔 여운이 흘렀다. 그리고 사람들은 또다시 처음부터 플레이 버튼을 눌렀다. 하늘보다 아름다워의 무대를 처음 본 이들은 말한다. 처음엔 그냥 좋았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 말은 곧 이 영상이 단지 좋은 노래의 차원을 넘었다는 뜻이다. 그 안에는 설명되지 않는 끌림, 그리고 감정의 잔상이 남아있었다. 우리는 늘 어떤 무대를 전설이라 부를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지 고민한다. 기록일까? 스포트라이트일까? 혹은 충격적인 반전이나 눈물겨운 사연일까? 하지만 임영웅의 이 무대는 그 어떤 외부 요소 없이 노래 하나로만 그 자리에 도달했다. 그는 보여주기보다는 들려주기를 선택했고 감동시키기보다 공감받기를 원했다. 그래서 더 오래 남았다. 화려한 무대는 쉽게 소비되지만 고요한 진심은 오래 곱씹게 된다. 그리고 그 곱씹음이 결국 1000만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낸 것이다. 무대가 끝난 후 박수 소리도 함성도 없었다. 하지만 영상 끝에 흐르는 침묵조차 아름다웠다. 그건 어떤 말보다 진한 여운이었고 시청자에게 그들의 소중한 누군가를 떠올리게 만드는 빈 공간이었다. 한 노인의 댓글이 눈에 띈다. 60년 동안 음악을 들었지만 이런 잔잔한 울림은 처음입니다. 제 아내에게 보내는 마지막 인사로 이 노래를 틀었습니다. 또 다른 30대 여성은 이렇게 썼다. 일 끝나고 집에 와서 불을 끈 채 이 영상을 틀어요. 하루의 피로가 녹아내려요. 내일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우리는 종종 자극적인 것들에 익숙해진 나머지 이렇게 조용한 감정에 당황하곤 한다. 하지만 진짜 울림은 늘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다가오는 법이다. 그리고 그 진실을 증명해낸 무대가 있다면 아마도 그건 임영웅의 하늘보다 아름다워일 것이다. 그는 이 영상으로 자신이 가진 음색의 깊이, 전달력, 그리고 묵직한 감성을 모두 증명했다. 누군가는 이건 노래가 아니라 기도 같다고도 표현했다. 아마도 노래란 결국 누군가의 마음을 향한 간절함일 때 가장 순수한 형태로 다가오는지도 모른다. 그래서 이 무대는 앞으로 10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. 기술은 발전하고 음악 스타일은 변하겠지만 그때도 여전히 어떤 이들은 이 영상 앞에서 눈시울을 붉힐 것이다. 왜냐하면 그것은 트렌드가 아닌 진심이기 때문이다. 그리고 그 진심은 시간의 시험을 견딘다.
당신은 언제 이 무대를 처음 봤는가? 그리고 지금 몇 번째로 다시 보고 있는가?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다. 중요한 건 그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졌는가이다. 만약 그렇다면 이 무대는 이미 당신에게 전설이다. 다시 말해보자. 전설이란 끝없는 재생이 아니라 끝없이 남는 울림인지도 모른다. 그리고 지금 당신의 마음에도 그 울림이 스며들고 있다면 이제 당신 차례다. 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도 들려줄 차례다. 이 영상이 또 한 번 조용히 퍼져나가길 바란다. 구독과 공유, 그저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오늘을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이 이야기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감동과 진심이 담긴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게요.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.